특기가 있는 강점이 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.
이제 쑥방이라고 이제 쑥방이라 라, 상대가 그 라이트 날라올 때 그 피해가지고 역, 역으로 치는 거.
아, 그런 걸.
어, 국가대표 한번 해봤고 그 아시안게임 보면.
어. 아, 지금.
인파이터는 이제 붙어서 이제 거리를 이렇게 좁혀가면서 이제 한 대 한 대 딱 딱 네.
음, 음, 음. 아, 근접전으로. 아, 그거는 이제 본인이 좀 그런 유형 스타일이고, 어. 그리고 또 본인이 이제 이 년 동안 이제 복싱을 했잖아.
네.
어, 복싱의 매력에 대해서 좀 이렇게 이야기해 본다면. 음,
어, 이제 동기들과 함께 훈련을 받으면서 이제 힘든 것도 나누고 그런데 또, 또 재미도 있으면서 힘이 드는데 이제 끝나고 나면 이제 그게 보람이 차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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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제 꿈이 있다면 또 이제 어,
어, 이제 저 삼 학년 될 때까지 어, 이제 금메달을 좀 따봤으면 좋겠어요.
금메달 대회에서 음, 그래.
네.
저희 학교 복싱부가 되게 역사가 오래됐지만 체육관이 지금 아시다시피 체육관도 지금 가건물이 조립식으로 되어 있거든요. 저희가 이게 한 이십 년이 넘은 건물입니다. 지금 아무래도 올해 저희가 사업계획안을 올려가지고 체육관을 이전을 하려고 지금 저 하고 있는데, 그런 부분 애들한테 좋은 환경에서 운동을 좀 어, 예, 만들어주고 싶은 게 아무래도
좀 하고 하- 만들어주고 싶다. 그, 어, 앞으로 이제 그 어떤 복싱부를 좀 키워보고 싶어요, 지금.
지금 앞으로 다른 지도자들, 모든 지도자들의 꿈이겠지만 아무래도 나라를 대표하는, 예, 국가대표를 키우는 게 또 첫 번째 뭐 이기도 하고, 또 이 선수가 또 뭐 국가대표가 안 되더라도 선수들한테 유익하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, 어, 지도자가
아, 국가대표. 음.
이렇게 계획하에 이렇게 된 것이 아니라 어, 짧은 예산에 하다 보니까 이 무가 비슷하게 돼가지고 있어요.
남는 게.
뒤에 요.
아, 가금으로 돼 있더라고요.
어, 또 예산을 좀 투입을 해서 어, 지금 체육관 강당 밑으로 지금 하려고 예산을 지금 잡고 있습니다.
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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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게 잘 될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런 관심을 가지고 예산을 투입.